네, 안녕하세요. 까까미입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오늘은 네, 쪼꼬미님이랑 교환할 거 소개를 할 건데 아직 겉포장은 안 하고 속만 포장을 했어요. 겉에는 이거 찍고 난 다음에 할 거고, 일단은 순서대로 보시면 일 번 봉투랑 이 번 봉투, 그리고 삼 번 봉투, 그리고 덤 이렇게 있습니다. 거의 네 개의 봉투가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일단 일 번 봉투부터 볼게요. 아, 제가 원래 이거 찍을까 말까 하다가 쪼꼬미님 엄청 궁금해하시고 그러시길래 제가 특별히 찍는 겁니다. <laughs> 네, 어머, 이건 쪼꼬미님 양해 부탁드려요. 일단 일 번은 수제 토핑이랑 토핑, 그리고 일 번 봉투에는 그냥 토핑 관련된 거 두 개밖에 없네요. 수제 토핑 이렇게 있고, 이거는 토핑, 잘라 쓴 토핑이랑 스틱 토핑, 그리고 슬라이스 토핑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제부터 저번에 설레임님 교환할 때부터 이제 교환하는 분들에게 너무 엄청 빵빵하게 드-, 드리는 걸로 이렇게 제가 마음을 굳게 믿었고 했기 때문에 빵빵하게 다들 넣어드렸는데, 네, 일단 이렇게 일 번, 첫 번째 봉투고 이제 두 번째 봉투를 볼 거예요. 두 번째 봉투에는 미니어처랑 액체 세트가 있어요. 일단은 얘는 미니어처 세트고 얘는 액체 세트인데, 제가 이거 저번에 물풀 터진 사건이 있어가지고 제가 보안을 철저히 해놨거든요. 물풀이 터질까봐 저번에 물풀 터져가지고 안 좋은 기억이. 이렇게 이 번 봉투였고, 다음은 삼 번 봉투. 삼 번 봉투가 제일 빵빵할 거예요 아마. 일단 이건 점토 세트랑 지퍼백 세트인데 지퍼백은 엄청 많고 접어놨고요. 점토도 이만큼. 얘가 세 번째가 제일 커요. <clears throat> 제일 크고, 얘 먼저 넣어야겠다. 제가 설레임님보다 많이 드린 것 같은데 왠지 되게 찜찜한 느낌이 들어요. 뭔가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나중에 교환하면 많이 넣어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삼 번 봉투였고요. 다음은 덤.
이따가 다시 포장을 해야 되겠죠? 여긴 견출지 그릇 덤 투가 들어있습니다. 일단 이건 그릇, 물풀 그릇만 넣어드렸어요. 그릇이랑 견출지, 그리고 이렇게 덤인데 생모래랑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생모래랑 단면도칼. 덤이 되게 적죠. 제가 넣어드릴 게, 아니 제가 지금 넣어드릴 게 많이 없어가지고 저 너무 죄송하네요. 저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벌써 끝이 났어요. 보시면 일 번 봉투, 이 번 봉투, 삼 번 봉투, 덤 이렇게 해가지고 끝이고, 이제 다음 쪼꼬미님 다음에 교환하실 분들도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